플코 수준이 높아지면 한국 스포츠 수준도 높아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이거 사실입니다. <laughs> S&C 코치 남창수입니다. 2021년 6월 달부터 럭비 국가대표팀 S&C 코치로 일하고 OK저축은행 읍면 럭비단 S&C 코치로 일했습니다. Strength and Conditioning 코치라는 정식 이름인데 선수들의 몸 관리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몸을 키우는가 하는 걸 계획 짜고 실행하는 코치입니다. 저는 원래 athletic trainer로 시작한 사람인데 젊은 시절에 팀에서 훈련 끝나서 부상자만이 나를 찾아오고 있었는데 팀 강화하기 위해서는 부상자 없이 맹훈련을 계속할 수 있으면 팀 강화되는 거니까 부상시키지 않도록 훈련시키지 못할까 하는 걸 생각한 것이 계기였습니다. 선수들 자신이 컨디션 안 좋은 데다가 무리해서 부상한다든지 선수들이 자각을 못하고 있지만 컨디션 안 좋은 것, 그런 것도 있었으니까 선수들에게 보고를 시키고 있었습니다. 플코를 이용하기 전에는 아침에 선수들 찾아가고 기입시키고 훈련 끝나면 RP 기입시키고 손작업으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컨디션 안 좋다는 그 한마디가 아니고 컨디션 안 좋은 이유, 그 이유를 찾는 데 많이 힘썼습니다. 내가 보고 있었던 축구팀 그 같은 운동장에서 럭비팀이 훈련하고 있었는데 그 훈련에 참가 못하고 옆에 서 있는 선수들이 많이 있었어요. 뭐 부상자였던데 이 부상자들은 어떤 부상을 해서 여기에 서 있어서 언제 복귀하도록 그렇게 돼 있는지 싶어서 코치 감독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코치 감독이 내가 축구팀 S&C 보고 있다라는 그런 정보를 알아가지고 우리 팀도 좀 반겨주세요 라는 식으로 흘러가서 그때 럭비팀을 처음 봤는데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 그리고 훈련 계획 해보니까 여러 가지 스포츠 요소들이 그 혼합된 그런 경기여서 이거 엄청 재미있어서 럭비 쪽에 갔습니다. 럭비는 뛰고 볼 차고 볼 던지고 하는 게 당연히 있지만 컨택 스포츠로서 컨택 한 이후에도 땅바닥에서도 그 컨택가 몇 초간 계속되는 그런 스포츠니까 격투기, 레슬링도 그렇고 그런 거 요소들이 들어간 볼 게임이니까 재밌었어요. <laughs> 럭비 부상, 큰 부상도 있는데 사고로 일어나는 부상하고 그렇지 않은 부상의 두 종류 있다고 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고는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는 스킬 있어야 되고, 사고 이외 부상은 완전히 컨디션 관리, 이것만 잘하면 줄일 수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한 30명 정도 있는데 30명 위 종합적인 컨디션 관리하고 동시에 개개인의 컨디션 관리를 잘 살펴보았습니다. 어제 움직임하고 오늘의 움직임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서리 선수들에게 물어보거나, 그 훈련 이후에 코치들이 계획한 훈련 강도하고 선수들이 느끼고 있는 훈련 강도, 이걸 맞추면은 컨디션 관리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그럴 땐 팀 데이터 기본으로 보면서 개인 지도죠. 뭐 당연히 집단 훈련부터 빼내서 다른 훈련 시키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럭비 경우는 포지션에 따라서 속도 영역이나 거리 영역이 차이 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포지션 담당이 한 사람 있는 포지션하고 두 사람 있는 포지션 같으면 훈련 내용에 따라서 일주일 동계 보더라도 뛰는 거리 자체가 200 가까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코치하고 감독하고 협의하면서 훈련시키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좋아지죠. 그러니까 팀의 강화를 위해서는 많이 훈련하면 좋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 같은데 틀림없어요. 많이 훈련해야 돼요. 다만 많이 훈련 계속하는 건 사람 몸의 부하가 너무 커지면 그렇게 못할 수가 있으니까, 결국 훈련 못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강화를 못한다 하는 그런 결과를 나오니까 그렇게 안 되도록 부상 방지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 질 높은 훈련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선수들의 컨디션, 선수들의 집중도 이런 것이 좋아야 질 높은 훈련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 수 있도록 컨디션 관리 하는 팀하고 안 하는 팀은 당연히 차이 나죠. 과학 속에 선수의 컨디션 관리 하는 사람이 수준 높은 상태로 훈련하는 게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팀하고 아닌 팀하고 당연히 차이 나죠. 경험을 위주로 하는 지도는 그 경험 이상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경험이란 것은 어디까지나 그 사람이 걸어왔던 길이니까 그 사람을 넘어서는 사람을 키우지 못한다는 거죠. 자기 만족이 되면 안 되는 거고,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초기 반년 정도는 플코의 의의에 대해서 선수들에게 안겨주는 그러한 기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입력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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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력해라 선수들의 카톡 보내기도 했고, 그 데이터 자체는 S&C 코치인 내가 기본적으로 다 관리하고 감독님에게 필요할 때만 플코 반영된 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감독님은 그 연습 계획이랑 훈련 내용이랑 생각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판단해서 오늘 이 선수 이러한 식으로 보고하고 있지만 괜찮을 겁니다 하든지 좀 쉬게 시켜야 되겠습니다 하는 그런 말 하거나, 동시에 GPS 데이터도 보고 있었기 때문에 훈련 내용에 대해서 감독님에게 요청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 일본에서도 그러한 컨디션 관리 소프트웨어가 3년 정도 이용하고 있었는데, 제가 국가대표 코치로 된다고 해서 한국에 넘어왔을 때 찾아보니까 플코라는 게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 혼자서 S&C 코치 했으니까 볼 수 있는 데이터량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고 싶고 필요한 데이터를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는 플코는 딱 맞았어요. 대표님이 선수였으니까 그거 잘 아는지 필요한 데이터만 있었으니까 쓰기 쉬웠어요. 플코는 특히 유소년에서 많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소년 시절에 자기 관리하는 습성 주는 것도 그렇고 부상 없이 충분히 훈련할 수 있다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 하는 데서 좋은 툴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책임으로 자기 컨디션 관리한다라는 습성 유소년 시기에 키워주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자라날 겁니다. 네, 당연히. 시합 끝난 후에 입력시켰어요. 비가 내리지는 않는데 물 뿌리고 한 경기 그때는 그 선수들의 피로도가 엄청 컸어요. 당연히 그 비 내리면 <laughs> 조건이 안 좋으니까 힘들어지는데 선수들 떨고 있었고 <laughs> 그 이후 그 다음 경기 준비하는데 엄청 힘들게 했어요. <laughs> 일주 후에 강호팀하고 할 예정이 있었으니까 충분히 선수들 쉬게 시키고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라는 그 컨트롤도 해주고.
실제로 코치님 분량이 좀 많으셨다고요.
<laughs> 좀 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팀의 첫 트라이가 상대 팀 킥하는 사람 앞에 나서서 차지하는 그런 플레이 있었는데, 처음부터 우리가 예정하고 있었던 플레이여서 상대가 킥 찰 때 옆으로 이동하니까 처음부터 옆에서 바로 나가라. 그래서 킥 차지 할 수 있다. 한 게임에서 아마 한 번밖에 못하는 그런 플레이인데 그 우리 팀 캡틴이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아마 한마디 하고 있을 겁니다. 차지라고 해서.
그 말 했 직후에 선수가 차지해서 트라이 하고 있으니까 그 편집된 영상 보니까 진짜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럭비라는 경기가 극기이면서도 격투기 요소도 들어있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선수 관리 잘 못하면은 운동 못하는 상태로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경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위험하다 위험하다 해서 판단하는 것은 관리를 잘 못하니까 위험한 거지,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그 럭비에서 S&C 코치 하면은 모든 요소들 볼 수 있어서 진짜 재미있긴 해요. 럭비 최고. 지금까지 S&C 코치 남창수입니다.